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가 칠 이닝 오 피안타, 무실점 네 개의 삼진, 한 개의 볼넷으로 완벽투를 보여주며 드디어 시즌 십이 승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본인 통산 백오십 승에도 도달했군요. 오늘 경기로 평균 자책은 일 점 오삼에서 일 점 사오로 내려가서 메이저리그 독보적 일 위로 더 올라섰습니다. 이건 다저스 구단의 역대 기록에서도 일 위 기록입니다. 스무 경기 이상 선발 등판한 투수를 기준으로 기존의 일 위는 루브 마커도의 일 점 오팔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기록은 천구백이십 년 라이브볼 시대 이전인 천구백십육 년 데드볼 시대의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공인구 규정이 없던 시기라 공에 이물질을 묻히는 등 여러 부정투구들이 난무하던 시대여서 평균 자책 등을 비롯한 투수들의 기록이 말도 안 되게 낮게 나오는 시대였습니다. 지금 그 데드볼 시대의 기록을 현재 라이브볼 시대의 투수가 깬 것입니다. 그것도 올해 타자들의 홈런 수가 급증해서 벌랜더마저 공인구에 분명 문제가 있다. 이건 사무국이 홈런을 유도하기 위해 공에 무언가를 한 것 같다라고 말한 올 시즌의 말입니다. 그럼 구단을 넘어서서 리그 전체를 보면 어떨까요? 스물두 경기 이상을 던진 선발 투수 중 메이저 전체 기록에는 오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일 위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밥 깁슨이 기록한 영 점 구육이군요. 근소한 차이로 사 위에 올라있는 선수가 로저 클레멘스로 일 점 사오공을 기록하고 있는데 류현진 선수가 좀 더 세부적으로 일 점 사오일을 기록해서 오 위네요. 하지만 로켓맨 로저 클레멘스는 약물을 복용했었죠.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영 점 구삼으로 내셔널리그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피출루율은 영 점 이사구로 내셔널리그 일 위입니다. 오피에스는 영 점 오칠이로 내셔널리그를 넘어 메이저 전체 일 위입니다. 구 이닝당 볼넷 비율도 일 점 영칠로 메이저 전체 일 위입니다. 다저스 선발 투수 중 홈 최다 연승 기록에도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오렐 허샤이저, 박찬호와 함께 말이죠. 한 경기만 더 이기면 이제 커쇼와 공동 일 위에 오르게 됩니다. 현지 언론은 어떤 분위기일까요? 엠엘비닷컴에서는 경기 전 류현진의 사이영상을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엘에이 지역 언론인 오렌지 카운티 레지스터에서는 류현진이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 순위 이 위인 소로카와의 격차를 일 점 정도로 벌렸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올 시즌만큼은 말 그대로 괴물입니다. 이제는 현지 반응입니다. 경기 전 선발 라인업을 발표했습니다. 이걸 본 팬들의 반응입니다. 류현진이 돌아와서 정말 좋네. Let's go 다저스. 류현진이 돌아왔어. 이 경기 꼭 이기자 다저스. 다저스 류현진 파이팅. 돌아온 걸 환영해요 류현진. 다저스 파이팅. 좋은 선발 라인업이야. 그리고 이 친구까지 돌아왔어. 이렇듯 류현진 선수의 부상 후 복귀를 모두 환영해주는 분위기였습니다. 오늘 경기장을 찾은 세 분의 팬들이죠. 온라인도 마찬가지 반응입니다. 지금은 떠난 야생마 푸이그가 잘한다고 꿀밤을 주네요. 이게 바로 나의 코리안 몬스터지. 사랑해요 류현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가자 류. 사이영 수상자와 리그 엠브이피가 한 팀에 있던 적이 있었나? 라고 물어보시네요. 어떤 분이 천구백팔십팔 년이라고 말해주시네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오렐 허샤이저가 사이영상을, 커크 깁슨이 엠브이피를 탔었죠. 그랬더니 밑에 다른 분이 이천십사 년에도 있었다고 알려주시네요. 저 때는 커쇼가 사이영상과 엠브이피를 혼자서 동시 수상을 했었습니다. 대단했네요.
여기 언급되지 않은 기록은 천구백오십육 년 돈 뉴컴이 커쇼처럼 사이영상과 엠브이피를 동시 수상했었습니다. 이 친구는 주자들이 베이스에 있어도 흔들리질 않아. 드디어 류현진이 십이 승을 따냈구나. 이제 다시 천구백팔십팔 년을 재현할 때야. Let's go 다저스. 천구백팔십팔 년은 사이영상과 리그 엠브이피가 동시에 나오기도 했지만 다저스가 마지막으로 월드시리즈를 우승한 해이기도 합니다. 사이영? 박수. 여기 엘에이 에인절스 팬이 탐을 내네요. 그는 이제 에프에이가 될 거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에인절스 선수가 될 거야 라고 하시네요. 경기 후 오늘의 선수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방송에서도 그리고 팬들도 모두 류현진 선수를 선정했네요. 한국 자료 화면까지 구하셨네요. 사이진 류, 베이브 루스를 인용한 베이브 류네요. 난 타자들을 더 좋아하지만 오늘은 류현진이 받아야지. 보기 세 개가 전부 류현진이어야 해. 류현진의 류 발음을 이용한 문구죠. 류 can do it, 사이류. 내가 늘 괴물이라고 말하잖아. 나는 경기 전 그가 외야에 조용히 앉아있는 의식을 갖는 게 좋아. 그의 정신을 맑게 해주거든. 류현진 정말 멋졌어요. 올해는 분명 그의 해예요. 오늘 정말 끝내줬어요, 류현진. 고마워요. 어깨 수술로 불투명한 상태에서 이런 레벨에 오르다니 믿어지지 않아. 정말 대단한 선수야. 이분 얘기는 기니까 압축하면 자신은 이제 탈삼진이 좀 과대평가됐다고 생각되기 시작했다. 며칠 전 템파베이 경기를 봤는데 선발 투수가 일, 이 회 연속 여섯 개의 삼진을 잡았고 그런데 결국에는 홈런 맞고 삼 실점을 했다. 그래서 류현진 같은 선수가 더 낫다고 본다. 이런 내용이네요. 벌써 마음은 월드시리즈에 가 있는 분이네요. 세 명의 선발진 매치업에서 류현진, 커쇼, 뷸러와 벌랜더와 콜, 그레인키를 붙여놨네요. 확실히 올해만큼은 류현진이 제일 선발이군요. 류현진은 지금 괴물 모드야. Go 다저스. 괴물이라는 수식어가 손색이 없는 류현진 선수. 오늘 무실점으로 십이 승을 따낸 것과 통산 백오십 승을 달성한 걸 축하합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호투해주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